골프를 잘 치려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 이렇게 채를 끌고 들고 와가지고 공을 먼저 맞추고 이렇게 앞에 땅을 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매트에서는 이렇게 뒷땅을 쳐도 공이 앞에 잘 나가고 어느 정도 거리를 낼 수가 있는데요. 필드 나가서는 공을 먼저 이렇게 컨택할 수 있는 능력이 없게 되면은 바로 땅에 박히고 10m, 20m 밖에 안 나가는 상황이 많이 발생할 겁니다. 내리막 또는 오르막에서 공을 먼저 컨택할 수만 있다면 골프는 정말 쉬워질 겁니다. 오른쪽 팔꿈치가 갈비뼈에 정확하게 들어올 수 있어야 됩니다. 정확하게 여기까지 들어온 상태에서 저희는 왼손과 오른손을 이렇게 눌러줄 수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누르는 거죠. 대부분 이렇게 누르면은 뒷땅이 나신다는 분들이 많은데요. 뒷땅은 왜 나냐면요, 이렇게 쳐가지고, 즉 풀려가지고 뒷땅이 나시는 거지 눌려가지고 뒷땅 날 수가 없습니다. 눌리면요, 앞에 땅이 맞던지 아니면 공 위에가 맞던지 둘 중 하나입니다. 다 눌러치려고 했을 때 뒷땅 나셨던 분들은 아직도 제대로 못 누르고 혹은 누른다 한들 이렇게 공 뒤에를 누르신 겁니다. 손목이 풀리는 이 동작과 함께요. 그래서 이렇게 치는 거죠. 이러면 이제 손도 아플 거고 몸에 무리가 오게 되는 거죠. 저는 그 누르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손을 잘 끌고 내려와서 핸드 퍼스트가 된 다음에 앞에 땅을, 즉 공을 먼저 쳐가지고 앞에 땅을 누를 수 있어야 됩니다. 절대 저는 뒤에 땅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앞에 땅을 누르려면요, 백스윙 가서 공까지 이렇게 잘 끌고 내려올 수 있어야 됩니다. 끌고 내려왔을 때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. 왼쪽에 체중이 약간은 실려져 있어야 됩니다. 뒤에서는 절대 눌러칠 수가 없어요. 약간 왼쪽에 실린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가 내 갈비뼈 쪽에 들어와 있고 오른손이 이렇게 눌러져 있어야 됩니다. 왼손도 그때 이렇게 눌러져 있는 거죠. 그 상태로 저희는 땅을 마음껏 자신 있게 세게 치셔도 됩니다. 앞에 땅은 여기 앞에 땅, 뒤에 땅, 앞 땅은 얼마든지 많이 치셔도 됩니다. 생각보다 앞땅은 치기가 어렵고요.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앞땅을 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. 뒷땅 치시는 분은 많이 봤어도 앞땅 치기는 되게 어려운 거죠. 그래서 지금까지 눌러 쳐가지고 뒷땅이 난 게 아니라 풀어 쳐가지고 뒷땅이 났었고 탑볼이 났을 겁니다. 이렇게 풀어치게 된다면 저희는 최저점이 여러 여기로 바뀌면서 다시 이제 올라갈 때 공을 이렇게 윗부분을 까게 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뒷땅 혹은 top ball이 나셨던 거지, 눌러가지고 내 손을 포워드 공까지 핸드 퍼스트 자를 해가지고 뒷땅이 나셨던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다시 백스윙 가셔가지고 오른손 팔꿈치 밑을 향하고 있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일 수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되시면 안 되고 그대로 저희는 갈비뼈층까지 뭐 오른쪽 호주머니까지 끌고 내려와서 손목 포워드 하면서 이렇게 눌러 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때 이미지는 항상 공이 앞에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내 채를 공 앞까지 끌고 온다 생각하셔야 돼요. 공 앞까지 여기까지 끌고 온다는 이미지를 그려주시면 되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는 실제로 앞땅을 쳐야 되기 때문이죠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저도 보면은 항상 앞에를 이렇게 손을 끌고 내려와 가지고 타겟을 해주려고 합니다. 이 능력만 된다면 저희는 어떤 lie에서든지 필드에서 실전에서 공에 바로 컨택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고 그 손맛이 되게 좋습니다. 이렇게 쭉 눌려 들어가 가지고 정확하게 치셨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연습하실 때 항상 이쯤 오셔가지고 쭉 눌러준다. 오른손을 이렇게 땅으로 눌러주는 겁니다. 그때 제 오른손 보면은 땅을 보고 있지 절대 이렇게 올려서 안 치죠. 그대로 끌고 내려와 가지고 땅, 땅, 그리고 치고 나서는 알아서 여기까지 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동작, 이 다운 블로우 동작만 정확하게 하셔도 지금보다 훨씬 더 빨리 잘 치실 거고, 지금 골프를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 동작만 연습하셔가지고 오른쪽 엘보를 갈비뼈까지 끌고 내려온 다음에 내 손이 땅을 볼 수 있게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. 잘 치는 사람들 다 이런 동작 갖고 있고요. 저희도 이렇게 강하게 다운 블로우를 눌러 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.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